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늘 숙제 잘 나왔던데.
일 번. 봤어요? 자, 일 번에, 일 번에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플러스 오를 표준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되죠?
어, 지금 칠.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칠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네.
자, 그래프 그려져야지 범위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x는 일, y는 이 얘가 되고 이, 사, 사 분면에 일, 삼, 사 분면에 그려질 거예요. 맞습니까?
네.
영도 한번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칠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 맞아? 그런데 문제에서 y값이 자기 여기 안 보일 거예요. 이쪽으로 와요. 자, 여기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영일 때 만나는 값이 뭐보다 작다고 했어? 마이너스 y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뭐가 돼야 돼? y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어느 쪽으로 찾으랬어요?
작은 쪽.
작은 쪽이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에서 만났을 때 얘 작은 쪽 여기 부분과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얘가 이였으니까 삼. 삼보다 뭐 한 쪽? 큰 쪽이면 여기 부분에 해당하는 x좌표 정역의 x좌표, 정수의 x좌표를 모두 구하라는 거네. 맞아요? 안 맞아요?
음,
그럼 여기에다가 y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넣으면 여기 좌표가 뭐나 나오냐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일이요. 얘 y값에다가 삼을 넣어요. 여기 식에다가. 그럼 x좌표가 뭐가 나오냐면 여기에서는 팔이 돼요. 뭐가 된다?
팔.
팔.
팔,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는 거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일은 안 들어갈 거 아니야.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이 색칠이었죠.
네.
맞아요? 그럼 여기 들어가는 정수 x정수는 뭐하고 뭐야?
네.
마이너스 일하고 영일 것이고, 자, 여기에 해당하는 거 팔까지인데 일은 안 들어가잖아요.
마이너스 일하고 영. 네.
그럼 이부터 어디까지야? 팔까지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팔까지.
맞죠?
맞아요.
그럼 정수의 개수는 여기 몇 개? 일곱 개. 여기 몇 개? 두 개.
두 개,
그래서 몇 개가 된다? 아홉 개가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아홉 개.
됐습니까?
네.
자, 이해돼요? 자, 이 번 문제로 갈게요. 이 번에 얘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얘 표준형으로 고칠 수 있는 건지 보는 거니까 이건 표준형으로 나타내 주세요. 일반형을 뭐로 나타내면 돼요?
표시죠.
표준형이니까 오 번이 답일 거예요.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표준형 못하는 사람 아직도 있는지 확인합시다. 얘 분모는 던터치 하시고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맞죠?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네.
아마 플러스 사가 되니까
네.
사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뒤에서부터 앞으로. 그러면 얘가 뭐가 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
그럼 누구라는 그래프가 x분의 이라는 그래프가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인 거죠?
x는 이라는 그래프. 마이너스 이만큼.
그래서 얘 평행이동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삼 번도 마찬가지. 자, 삼 번에서는 자, 뭐가 되는 거야? y는 이 루트 x인데 뭐가 되거나 평행이동도 되고 대칭이동도 되는데 이 x 앞에 있는 이 이가 변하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고 x 앞에 이 절대값 일도 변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밖에 안 되는 건 누구하고 누구밖에 없어요?
니은, 리을.
니은, 니을인 거죠.
네.
이해됐습니까? 이 이가 있어야 되고 x의 부호가 바뀌어도 되는데 얘 절대값이랑 얘 절대값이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같아야 돼요.
이해됐어요? 그거인 거는 누구누구밖에 없다?
니은, 리을.
니은, 니을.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사 번에 얘 실수값이 되는 거. 자, 루트 아래 있고 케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잖아요.
네.
자, 무리함수가 실수 범위에서 존재하려면 이 루트 안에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건데 보니 얘 이차함수예요.
거나 같다.
맞아요? 근데 식이 완벽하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얘를 보고 이 그래프, 이 부등호를 보고서 뭘 그려야 된다?
판별식.
그래프를 그려서 유형을, 개형을 그린 다음에 뭘 유추한다고 했었죠?
개형. 판별식 유치.
판별식을 유추한다. 그럼 얘는 근이 없는 거잖아. x축하고 안 만나니까 영보다 작거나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는 영이 되는 걸 유추를 해서 문제를 푼다고 했었죠? 그럼 판별식은 b의 제곱이죠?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되는 거잖아요.
네.
a가 k, c가 이가 되니까 사, 이, 팔 케이가 되는 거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k로 묶어서 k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 맞아요?
네.
k는 무슨 값? 사, 이 값이 될 거고 영과 팔 이렇게 나오겠죠?
아,
그래서 몇 개가 된다? 영도 들어가는 거잖아요. 정수가. 그래서 답은 몇 개가 된다? 아홉 개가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오 번에 자, 에프엑스가 뭐라 나왔냐면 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b라 나왔는데 f inverse x 선생님이 알려줬을 거예요. 어떻게 구하라 했죠? 분모의 상수와 그 다음에 분자의 일 차 계수를 바꾸고 부호를 바꾸라고 했어요.
A랑 부호를 바꿔야 돼요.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a분의 이 플러스 b.
그렇죠. 엑스 마이너스 a분의 이엑스 플러스 b가 되는데 얘랑 얘랑 어떻대요? 같다 했으니 a 값이 뭐라는 걸 알았다?
같대요. 이다.
이라는 걸 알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또 뭘 지난다고 했어? 일 콤마 영을 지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a에다가 뭘 넣어서 이를 넣어봅시다.
일.
여기에다가 이를 빵 넣고 일 콤마 영을 대입하면 b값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래서 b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완벽해지겠지. 근데 우리가 구할 건 에프 삼이니까 삼을 넣는 거죠.
네.
에프엑스, x자리에 삼을 넣어서 일분의 삼 넣으면 육 빼기 이가 되니까 사. 답은 그래서 뭐가 된다?
사.
사가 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육 번 문제 할까요?
네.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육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 번에 문제를 보니까 y는 x 마이너스 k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일을 표준형으로 고치면 어떻게 됐어요?
X 마이너스 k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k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얘 점근선의 좌표는 x는 k와 y는 이라고 나올 거예요.
K 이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x 플러스 일분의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표준형으로 고치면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되고 점근선의 좌표는 x는 일, y는 k라고 주어지게 되겠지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뭐가 됐다고 했어요?
열여덟.
열여덟이라 했고 k는 양수라 나왔으니 그냥 그려볼게요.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그 다음에 x는 k, k가 여기 있다고 놓을게요. x좌표, 얘가 y좌표 원점. 그 다음에 y값은 얘가 이라 했으니까 이 그리고 k 양수라 했으니까 여기 k라고 놓고, 이 부분의 넓이가 뭐가 됐다는 얘기야?
열여덟.
열여덟. 그럼 이 길이는 오른쪽의 좌표에서 왼쪽의 좌표를 뭐라 했죠?
빼요.
빼요. 그럼 이 길이는 k 플러스 일이 되고, 얘가 k가 크다고 놓고 설정한다면 얘에서 얘를 뭐 하겠어요?
K 플러스 일. 빼요.
빼죠.
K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 k 플러스 일 곱하기 k 마이너스 이가 뭐가 된다?
열여덟.
열여덟이다. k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열여덟은 영이 될 거고, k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십이 영이에요. 그럼 k는 뭐거나?
오거나.
오거나 오월 k는 마이너스 사인데 k는 뭐라 나왔다?
오.
양수라 나왔으니까 k값은 오가 되는 거예요. 자, 넘겨서 보겠습니다. 자, 칠 번 혹시 틀린 사람 있나요? 틀렸어요? 자, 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그냥 넘기려고 했더니 <laughs> 넘길 수가 없네요. 자, 칠 번 문제에 y는 x 마이너스 b분의 a 플러스 c라 나오고 그래프를 그리니까 x축, y축이 있잖아요. 점근선이 이쪽에 있어요. 그 다음에 y값도 여기에 있어요. y값이. 그러면 x는 b가 되고 y는 c가 되는데 x, 이 b가 여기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b 마이너스가 되고 c는 뭐가 되는 거야? 얘가 c가 되죠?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몇 사분면에 그려졌냐면 일, 삼, 사분면에 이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a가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거죠. 됐어요?
네.
네. 그런데 문제에서 y는 뭐라 했냐면 a 루트 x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고 얘 교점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b, c가 되겠죠? 찍을 거니까. 그러면 찍어볼게요. x축, y축에 이렇게 있을 것이고 b가 뭐라 나왔냐면 마이너스야. 그리고 얘는 플러스야. 그럼 얘 좌표는 뿔, 뿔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여기 어딘가에 찍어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부호가 뭐야? 안팎으로 뿔, A도 뿔이죠.
풀, 풀.
뿔 뿔이면 일 사분면이 된다 했죠? 이렇게 그려지는 거. 다음 몇 번에 있다?
이 번.
이 번에 있는 거. 틀린 사람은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팔 번에 좌표 평면 위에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이라고 했어요. 얘 표준형으로 고치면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라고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예, 첫 번째 a가 뭔지 몰라요. 점근선의 좌표가 x는 마이너스 이고 y가 a라 나왔는데 a가 음수일 수도 있고 a가 양수일 수도 있어서 두 가지로 나눠서 그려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x축, y축이 있을 것이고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a가 음수를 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잡을게요. 얘가 a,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니까 이 사사분면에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근데 뭐라고 했냐면 모든 사분면을 지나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안 지나니까 얘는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맞아 안 맞아? 모든 사분면을 지나야 되잖아요.
아, 저,
그러면 a가 양수라고 한다면 x축, y축이 되고 a가 양수, 얘가 a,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다면 얘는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지고 얘는 이렇게 그려져야겠죠? 여기를 지나야지 이 사분면 지나가고 일 사분면 지나고 사 사분면도 지나가겠죠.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뭐가? y절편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절편이?
Y를
그렇죠. 모든 사분면을 다 잡아야 되니까 y절편이 영보다 무조건 작아야지 사 사분면을 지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y절편은 x에다가 영을 넣은 거잖아요.
네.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이 되나요? 얘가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가 되나요?
네. 네.
영 넣으면?
응,
어, 야, 여기가 일이 됐어야 되는데? 맞죠?
네.
어, 내가 잘못했네. 그러면 a 마이너스 이가 a 마이너스 이가 영 넣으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영보다 작고 얘가 이보다 이렇게 되잖아요. 끝난 게 아니죠. 우리 뭐 한 범위 찾아야 돼? a가 뭐라 나왔죠? 처음에? 크다 나왔고 얘는 작다 된 거니까 얘 답은 a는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예요.
어, 음.
왜요?
근데 영, 영 영을 지날 때가 제, 최소 아니에요?
영 콤마 영을 지나면 얘 다 지날 수 있어요. 모든 사분면을요.
아, 안 지나네.
제가 그랬죠. 모든 사분면을 지나려면 몇 사분면을 꼭 지나야 된다고 했어요? 사 사분면을 지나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삼, 아,
그쵸? 그 여기 아래에 있어야 되고 강조한 다음에 제가 시작했어요. 그쵸? 그 다음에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틀렸구나.
자, 구 번 문제 볼게요. 자, 구 번에 얘 표준형으로 고쳐볼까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를 표준형으로 고친 게 어떻게 됐을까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썼어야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 했으니 그래프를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x축, y축 이렇게 그린 다음에 x는 일 이렇게 일, x축 이렇게 그릴게요. 그 다음에 얘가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음수이기 때문에 영을 넣어서 이 사사분면에 그릴 건데 마마 플러스 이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런데 얘는 y좌표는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일.
미지수인 일 차는? 그렇죠. y좌표는 여기는 꼭 지나는 거가 될 것이고 m에 상관없이 지나는 좌표는 영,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자, 몇 점에서 만나야 된다 했어요?
한 점.
한 점이면 이렇게 뭐가 돼야 돼? 여기를 지나는데 여기에서 뭐가 돼야 된다? 접해야 되는 접함으로 보셔야 돼요. 뭐로 풀어야 된다?
접함.
접함. 아, 접함이라는 거 뭐로 풀어야 돼? 판별식이 는 영, 교점 찾아서.
영.
이해됐어요? 됐니? 자, 그러면 계산하면 되겠죠? 자, 얘랑 얘랑 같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은 엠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오.
일 사라지겠죠?
네.
이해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얘 m이랑 x랑 곱할게요. 얘 이쪽으로 넘겨서 곱하기가 되겠지요? 그럼 얘 곱하면 엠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엠엑스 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그럼 얘 이쪽으로 넘겨서 엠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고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된다?
플러스 이. 영.
는 영이 돼야 되는 거를 풀어야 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난다 했으니 판별식 얘 마이너스 m을 제곱하면 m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아까하고 똑같네요.
어.
팔 m이 되겠죠? 얘가 는 영이 되는 거죠? m으로 묶으면 엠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될 거고 m은 영이거나 어? 영이면 안 되겠죠. 또는 m은 뭐가 돼야 돼? 팔이 돼야 되는 건데 양수 m값이 있으니까 팔이 되, 답이 되는 게 맞습니다.
팔. 팔, 팔.
됐어요? 자, 십 번으로 갈게요. 이해되나요?
네.
예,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십 번에 이제 그래프에서 이거 많이 봤던 문제인가요? 풀어줬던 기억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디에서 책에선가 똑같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자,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을 것 같고요. 얘가 뭐라 나왔냐면 P, R, 여기가 S, 여기가 Q인가 봐요. <clears throat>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 좌표를 뭔지 모르니 T, 다 놓고 식 위에 있으니까 함수식 위에 있으니까 그 위에다 그대로 넣으면 되죠. S 자리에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이라 쓸 수 있고 Q의 좌표는 뭐가 되겠어? Q, T, S 좌표가 똑같겠죠? 근데 Y 좌표 뭐가 되겠어요? 이가 되겠죠? 이해돼요? S라는 좌표는 여기가 일이죠? 일, 이가 될 거고 R 좌표는 뭐가 됐어? 일, 얘가 여기 이거하고 똑같겠죠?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 근데 뭐라고 했어요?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그럼 이 길이는 얘에서 S좌표끼리 빼는 거잖아. 얘가 T니까. 이 길이 얼마? 오른쪽에서 왼쪽 좌표를 빼라고 했었죠.
네.
맞아요? 그럼 여기 길이 얼마? 티 마이너스 일이 가로 좌표가 되고 세로 좌표는 Y끼리 보는 거죠?
티 마이너스 일.
얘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없어지겠다. 그럼 뭐가 돼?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겠죠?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이라는 건 두 배, 가로가 세로가 두 개씩 있으니까 두 배. 제 말 이해됐어요?
네.
가로랑 세로랑 더하면 되겠죠?
자, 얘를 보니 서로 무슨 관계가 보여요?
역.
역수 관계가 보이면 산술기하 평균으로 푸는 거라고 했어요. 기억나나요?
네.
그럼 얘란 아이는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얘랑 얘랑 곱하면 되죠? 티 마이너스 일 곱하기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고 약분돼서 사라져서 이 루트 이가 되겠네. 최소값이에요. 맞아요? 그럼 얘가 뭐가 된다? 이 루트 이가 되죠? 그러면 이 곱하기 이 루트 이니까 최소값은 사 루트 이가 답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네. 자, 십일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오늘 다 못하면 내일 이어서 할게요. 네. 혹시 십일 번 문제 볼까요? 자, 십일 번 문제 풀었을 때 처음 보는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까? 자, 처음 문제 보는 문제가 아니라 교과서에서도 그대로 나왔던 거죠? 이거 못 푼 사람 손 들어볼까요?
네.
틀린 사람 손 들어볼까요? 있죠? 그럼 교과서 제대로 안 됐단 얘기예요. 반성하세요. 떼끼 이놈들. 자, 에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를 표준형으로 고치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이라고 써지고 얘 비엑스 플러스 삼, 얘 가운데를 표준형으로 고쳤어요. 맞습니까?
네.
그럼 항마다 다 삼이 있으니까 지우라고 했었고 얘 그래프 그리라고 했었어요. 맞습니까?
네.
근데 이거 분명히 봤던 건데 안 됐다? 그럼 교과서가 안 됐다는 얘기고 제가 중요하던 포인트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시험 문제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네.
자, 그럼 얘가 엑스축, 얘가 와이축, 얘가 점근선, x는 이가 될 거예요. 맞습니까?
네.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런데 어디서 어디 범위까지라고 했어? 삼에서 사 범위라고 처음에 시작할 때 나와 있어요. 그럼 삼, 사가 여기 있을 거고 여기 구간만 보란 얘기야. 그럼 얘 삼을 넣어. 삼, 얘 보면 안 됩니다. 삼 넣으면 얼마야? 삼, 일이고 삼 다 지웠으니까 확실히 지워주세요. 삼 더해주면 안 되세요. 빼줬으니까. 사 넣으면 얼마가 됐어? 얘가 삼, 이분의 일이 되는데 에이엑스 플러스 일은 여기 아래서 놀아야 된댔잖아. 지가 가봤자 최대가 얘가 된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즉 y는 에이엑스가 몇 콤마며 삼, 이분의 일을 대입을 할 거죠. 우선 이분의 일은 사에이가 되고 a는 팔분의 일인데 팔분의 일보다 어때야 되는 거야? 아래쪽에 있어야죠. 기울기가.
네.
맞아요? a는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니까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 하나 나온 거고.
같다.
자, 비엑스는 위에서 놀아야 하잖아요. 더 커야 되죠. 이 구간보다. 그러면 비엑스는 y는 비엑스는 몇 콤마 몇을 삼 콤마 일보다 더 위에 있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삼 일.
대입하세요. 일은 삼비가 되고 b는 삼분의 일보다 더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 나왔듯이 항상 똑같은 문제는 에이 마이너스 비로 나오겠죠?
A는 무슨 값이 돼야 되고 제일 큰 값이 돼야 되고 B는 제일 작은 값이 돼야 되거든요. 제일 큰 값은 누가 되겠어요? 팔분의 일일 거고 제일 B에서 작은 값은 삼분의 일일 거예요.
일.
그래서 이십사로 통분해서 계산하면 이십사분의 마이너스 오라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 나온다고 했으니 다시 한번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 자, 십이 번까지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괜찮나요?
네.
네. 자, 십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얘도 풀었던 문제이기도 해요. 어, 이거는 어떻게 나왔었냐면, 자, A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었고 y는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삼인데 얘를 표준형으로 고치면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럼 얘 점근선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일. 아, 어떤 좌표하고 똑같다? 얘하고 똑같다.
네, 똑같.
점근선의 교점이 A 좌표가 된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x축, y축이 된 거고, 자, x축 마이너스 일, y축 일 이렇게 될게요.
일.
이렇게 되는 거. 그래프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그려지고 영 넣으면 마이너스가 돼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좌표가 뭐가 된다고 했어요? A 좌표가 된다고 했었잖아요.
A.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점의 좌표가 뭐가 된다고 했어? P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최단거리가 되면 내가 이거 하나 알아야 된다고 했었죠? y는 x는, 자, 쌍곡선은 유리함수는 이렇게 그려진다고 했었잖아요. 뭐에 대해서 대칭이 됐어요?
마이너스 X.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얘도 움직였겠죠, 이쪽으로.
네. 네.
그러면 y는 뭐라는 아이하고 마이너스 x라는 아이가 움직여서 여기를 지났겠고 여기 있을 때가 최소값이 되지 않을까요?
마이너스 X. 네.
그럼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겠어요?
같아요.
같겠죠. 원점 대칭이 되는 거니까. 이해됐습니까?
네.
그럼 얘 좌표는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될 거고 움직였겠네요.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이니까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만큼 플러스 일.
그다음 y축으로 그대로 부어 플러스 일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죠.
아.
예측 방식은 뭐가 된다?
Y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라는 식이 되고 원점을 지나게 돼요. 됐어요? 그러면 얘와 얘 뭐 찾으면 돼?
교점.
교점을 찾는 게 P좌표가 될 수 있는 리스트가 될 거고 이 거리를 구하면 되죠. 이 거리는 어떻다? 같다.
같다.
이해됐어? 자, 그러면 해볼게요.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 x랑 갖다 놓고 됐습니까? 자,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일을 넘겨서 곱해버리고 됐습니까? 자, 그럼 얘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사. 얘 마이너스로 묶일까요? 네. 그럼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얘 제곱이 되겠죠? 맞아요?
네.
어, 그럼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서 플러스로 만들어 버리고 이해됐니? 그럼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 뭐가 돼야? 사가 되고 제곱이 떨어지면 x 플러스 일은 뿔마 이가 될 것이고 x는 마이너스 일 뿔마 이가 되네요.
얼마
x의 리스트는 x는 뭐가 되거나 마이너스 삼이거나 or x는 일이라고 나올 건데 전 여기를 좌표로 잡을게요.
일. 일.
얘 뭐겠어요?
일이겠죠. x좌표가.
네.
일 아니면 마이너스 삼인데 그럼 얘가 좌표가 일 콤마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이 식에다 넣을 거예요.
마이너스 일.
얘하고 얘 중에서 누가 더 빨리 나오겠어? 얘잖아요.
당연히 마이너스 일.
y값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 좌표가 뭐였지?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었잖아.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얘 거리 구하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까? 거리는 루트 씌우고 한 방향으로 x끼리 뺀 거에 제곱.
제곱.
이렇게 뺄 거예요. 그럼 제곱하면 이.
이.
얘 빼버리면 이인데 제곱하면 사네.
사.
그 다음에 얘 뺀 거에 뺀 다음에 제곱을 해야죠.
사.
마이너스 이인데 제곱하면 사.
사.
그럼 루트 팔이 되고 몇 루트면 이 루트 이가 최소값이 된다라고 할 수 있네.
이 루트 이.
됐어요?
네.
자, 여기까지 할게요.